K트로트 세계로 함께하는 박남춘의 전국 노래교실을 찾아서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의 도시 울산광역시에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십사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울산광역시 정해인 노래교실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개방송은 엠씨 박남춘, 가수 김미화의 진행으로 초대가수 박우철, 박태일, 김종환, 이애란, 주리킴, 한태진, 박주용, 전영주, 조성자, 나도경, 유예진, 이윤상, 여치상, 김영실, 고은아, 한세희, 윤혜성, 소영, 옥화령, 이영심, 나윤정, 이정욱, 차유자, 김다영, 박건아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제이프로덕션, 사단법인 한국연예수인 총연합회, 작곡가 고경환 레코딩 스튜디오와 함께합니다.